자식만 바라보며 살아온 부모, 이제는 관계를 다시 써야 할 때입니다. 왜 자식은 부모 마음을 몰라줄까? 이 질문, 한 번쯤은 가슴속 깊이 품어보셨을 겁니다. 자식을 위해 평생을 살아왔고, 지금도 함께 살며 아낌없이 보살피고 있는데, 정작 돌아오는 건 무심한 말투, 시큰둥한 태도, 때로는 당연한 듯한 눈빛뿐입니다. 그렇다고 자식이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모든 것을 당연하게 제공하는 환경을 만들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헌신이라는 책임 아래, 부모인 우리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건 아닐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진심으로 나눠보고 싶습니다. 누구도 비난하지 않고, 그러나 우리 삶의 균형을 다시 찾기 위한 작은 결심의 시작으로 말입니다. 1. 무조건적 양육이 만든 감사의 부재. 부모는 해주는 사람, 자식은 받는 사람이라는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 경계가 흐려지고 고마움보다는 익숙함이 자리 잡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서적 당연시라고 부릅니다. 사랑이 꾸준히 주어지면 받는 쪽은 점차 그것을 기본값으로 인식하게 되죠. 부모는 자식에게 부족함 없게 해주는 걸 사랑이라 여겼지만 정작 자식은 그것을 당연한 시스템으로 배운 겁니다. 결국 부모의 헌신은 감사로 이어지지 않고 자식은 책임보다는 자유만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부모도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왜 나 자신을 먼저 챙기지 못했을까? 그리고 자식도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에 대해 나는 어떤 마음을 보였을까? 2. 성인이 된 자녀, 자유만이 아니라 책임도. 요즘은 많은 자녀들이 성인이 된 이후에도 부모 집에서 생활합니다. 직장을 다니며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부모에게 생활비 한 푼 내지 않거나 가사노동은 당연히 부모의 몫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죠. 엄마 아빠가 부모니까 낳았으니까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부모의 시간도 체력도 돈도 무한하지 않습니다. 성인이 되었다는 건 법적 권리만이 아니라 심리적 책임감도 함께 성숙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부모가 나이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 더 이상 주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자녀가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진정한 성인입니다. 실제로 한 상담 사례에서 30대 자녀가 부모 집에 살며 조금의 생활비도 전혀 보태지 않았고 심지어 부모가 아플 때조차 나는 일이 많아 라며 외면하곤 했습니다. 집안일 또한 전혀 도와주는 것도 없이 하숙집에서 사는 것처럼 자식 본인만 챙기며 사는 모습에 그 부모는 결국 심리적으로 지쳐 상담실을 찾았고 내가 자식에게 너무 많은 걸 준 건 아닌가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런 현실은 비단 어떤 한 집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식의 일이기에 부모들이 남들에게 말하기 민망하고 창피해서 그저 부모에게 잘하고 있다고 덮고 있을 뿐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일 것입니다. 물론 부모에게 잘하는 자녀도 많습니다만 오늘은 드러나지 않은 그 이면을 들여다보자는 취지입니다. 3. 부모의 행동이 관계를 바꿉니다. 관계를 다시 쓰기 위해선 이제 부모가 스스로의 행동을 조정해야 할 때입니다. 자식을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사랑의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겁니다. 1. 감정적으로 선 긋기. 넌 내 자식이지만 내 인생은 나의 것. 이런 메시지를 담담하게 전하세요. 부모도 감정이 있고 이제 나이 들어 집안일도 힘에 부치고 이제는 부모의 시간도 갖고 싶다고요. 2. 생활의 일부를 자녀에게 맡기기. 생활비 일부, 집안일 분담, 부모의 병원 동행 등 작은 책임부터 자녀에게 맡겨보세요. 이건 자식에게 부담을 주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의 역할 분담입니다. 3. 감사의 언어를 먼저 사용하기. 부모가 자식에게 고맙다는 말을 건넬 때 자식도 관계의 언어를 배웁니다. 단순히 명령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라 관계에서 소통을 먼저 시작해 보세요. 4. 내 삶을 사는 모습 보여주기. 취미 생활, 친구 관계, 자기 관리. 부모가 자신의 인생을 즐기는 모습을 자식에게 보여주세요. 자식은 그 안에서 진짜 존경을 배우게 됩니다. 새로운 관계의 시작, 부모의 자기 돌봄에서 시작됩니다. 부모님, 이제는 삶의 주인공 자리를 자식에게 내어줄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다시 내 삶의 중심으로 돌아와야 할 시간입니다. 자식에게 올인하며 나를 잊고 살았던 시간, 이제는 그만하고 나를 회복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바꿔야 합니다. 지혜로운 삶은 관계의 거리를 잘 조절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가 너무 가까이 있으면 자식은 숨이 막힙니다. 내가 너무 멀어지면 사랑이 식죠. 이제는 건강한 거리, 사랑은 하되 스스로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젠 나를 돌봐야 할 시간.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진짜로 나를 사랑해 줄 수 없다. 루이스 헤이. 사랑은 모든 걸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치는 것이다. 에리히 프롬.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바로 나를 다시 시작할 시간이다. 조지 엘리엇. 이제는 부모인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에게 말해야 합니다. 괜찮아, 너도 소중해. 이젠 너를 위한 삶을 살아도 돼. 그리고 자녀에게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너를 사랑하지만 이제부터는 우리 둘 다 책임 있는 어른으로 살아가자. 그 말이 바로 관계를 새로 쓰는 첫 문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에게 정말 꼭 해줘야 할 말이 있습니다. 부모의 시간과 건강과 경제력은 무한하지 않다. 이건 섭섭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자원은 결국 유한한 생애 안에서 흘러가고 있다는 걸 말해주고 싶은 겁니다. 젊은 자녀들은 종종 이렇게 생각하죠. 부모는 당연히 해줄 수 있는 존재, 지금도 여유가 있겠지, 원래 부모니까. 하지만 부모의 지갑도, 체력도, 인내심도 무한정 열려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인생의 반 이상을 건넜고 남은 시간은 점점 적어지고 있어요. 그 시간 안에서 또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야 한다면 정작 부모는 자신의 인생은 언제 살 수 있나요? 부모도 이제는 하루하루를 계산하며 살아야 하는 나이입니다. 지금 아무렇지 않게 받아가는 그 시간, 그 돈, 그 배려는 사실 부모의 남은 시간을 깎아 쓰는 일일 수도 있다는 걸 한 번쯤 자녀가 스스로 생각해 보게끔 해줘야 합니다. 물론 요즘 자식 세대도 참 힘듭니다. 직장 구하기도 어렵고 월급은 박봉이고 월세나 생활비를 감당하기도 벅찬 세상이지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거나 경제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자녀들도 많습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꼭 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책임의 태도입니다. 성인이 되었다면 이제는 부모는 언제까지나 나를 챙겨주는 사람이라는 생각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다면 집안일이라도 함께 해야 합니다. 부모와 같이 산다면 경제적 지원 여부를 떠나서 집안일은 돕는다는 개념보다 같이 해나간다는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직장 다니니까 집안일은 할 수 없다. 엄마가 당연히 하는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건 성인이 아닌 아이의 마음입니다. 바쁜 와중에도 설거지 한 번, 빨래 개는 거 한 번, 말없이 자신의 방을 청소하는 그 행동 하나에서 부모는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심지어 말 한마디, 엄마, 허리 아픈 건 어때? 아버지, 요즘 잠은 좀 주무세요? 이 따뜻한 말 한마디면 부모는 또 하루를 견딜 힘을 얻습니다. 효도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부모를 사람으로 존중하고 나도 이제는 함께 짐을 나눠야 하는 시기구나. 그 마음을 갖는 것부터가 진짜 성인의 시작입니다.